아자아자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1월부터, 아니 거의 1월부터 준비했었던 줌 강의를 하는 날입니다. 네, 강의는 보험 설계사분들을 대상으로 줌 강의를 하는 것이고, 제가 아무래도 손해사정사다 보니까 설계사분들께 보상 관련된 내용으로 강의를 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이제 제가 보험 설계사로 소속된 사업단에서 화, 수, 목, 금 이렇게 월요일 빼고 약간 이벤트 형식으로 무료 줌 강의를 진행하고, 또 3일절에는 이제 오프라인, 제가 지금 있는 장소에서 모셔가지고 오프라인 강의를 하는데, 지금 이제 유튜브를 찍는 순간에는 강의를 이미 마친 순간이다 보니까 이미 모집 인원이 꽉 차서 유료로 이제 보험 설계사분들을 모시고 약간 심화 강의를 할 예정입니다. 지금은 강의를 줌으로 하다 보니까 저희 대표님이 또 세팅과 이런 걸 인트로를 해주시고, 저는 이제 다른 지역에서 또 제가 혼자서 강의를 하다 보니까 서로 이제 뭐 세팅이나 이런 테스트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과거부터 자동차 보험 쪽으로 강의를 많이 했었는데 지금도 하고 있고 뭐 다른 주제도 하지만 조금 재미있게 강의안을 만들었던 내용이 자동차 보험 주제라서 이렇게 가져왔고요. 줌 강의를 한다는 것이 사실 이렇게 뭐 장비가 많이 있으면 좋은데 쉽지 않아서 조금 좀 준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마이크로 인해서 음질을 조금 깨끗하게 하려고 하고 있고요. 이제 캠도 사실 샀었는데 캠 설치하고 이제 고정하는 걸 제가 잘 못해서 안 달아놨고, 여기는 이제 보조로 이제 모니터를 사용하려고 이렇게 두고 있고요. 와이파이가 강하긴 강한데 혹시라도 끊어지면 안 되니까 이제 랜선 꽂고 이렇게 옆에 조명 두 개를 켜놨는데, 그래도 저도 조금 더 이렇게 화사하게 <laughs> 보이고 싶어서 조명을 켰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오후 2시인데 이따가 저녁 8시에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방금 테스트를 했는데 이게 어쨌든 같이 있으면 이렇게 강의하는 게 되게 편한데 저희가 따로 떨어져 있으면서 하다 보니까 한번 전산 테스트를 했는데 조금 오류가 있어가지고 다시 보완해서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할 예정입니다. 좀 이따가 강의 땐 옷도 갈아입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걸 부끄러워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엄청 예쁘게 하고 오셨네요. 평소에도 이렇게 예쁘신가요?
상남자처럼.
사실 오늘 강의에서 세팅을 해놔가지고 오늘은 제가 할 예정인데 저도 오랜만에 해서
네. 와, 이거. 어, 어. 정말 진짜 뭐 라디오 팟캐스트 같이.
그러니까 이게 좀 장비가 좀 부족한데 좀 올리고 조명 켜고 해야지 그나마 조금 괜찮은데 이따가 제가 강의를 하는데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음, 음, 음. 아자아자, 화이팅.
감사합니다.
되게 예쁘게.
강의 전에 오후에 저랑 평소에도 교류를 많이 하고 정말 멋진 서미라 손해사정사님이 방문해 주셔서 잠깐 얘기도 하고 좀 했는데 계속 전화가 서로 와서 좀 그랬지만 어쨌든 되게 즐거운 의미 있는 이야기를 많이 나눴습니다.
좀 판매. 그쵸.
이때부터는 실제로 이제 화면을 넘겨보면서 제가 말해야 될 포인트를 좀 잡아보려고 했는데 사실 실제적인 이야기는 제가 잘 하지만 인트로나 이제 소개하는 모습, 그런 내용들 같은 것을 조금 더 다시 한번 다지고자 그리고 표현하고 좀 그런 돌발 상황을 예측해보자 하는 시간으로 조금 준비를 마지막으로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최근 합의했던 게 5개랑 조금씩 하는 항상 합의금을 같이 있는데, 그래서 교통사고에서 고객에게 필요한 설계사가 누구의 기존 고객 신뢰 설계금
아무튼 매우 긴장되었던 시간이 아니었나.
질병보다 높은 부상이 발생합니다.
아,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네, 밥 먹었습니다.
아, 근데 그분도 열정적이시다. 네, 원거리에서 도와주신 대표님과 강의 전에 다시 마지막으로 통화하고 서로 합을 맞추고자 잠깐 통화를 또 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강의가 저녁 8시에 시작하는데 이제 7시 6분 정도 돼서 저도 매우 긴장되기도 하고요. 이제 제가 줌 강의할 때 좀 세팅을 좀 다 완료했습니다. 실제로 프로페셔널 하신 분들은 뭐 전문 장비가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그냥 있는 장비로 최대한 하려고 이렇게 조금 와 있고요. 그래서 아까도 살짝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이 윈도우 컴퓨터 기준해서 지금 이 제가 카메라 어플, 이 카메라 앱이 있습니다. 여기서 뭐가 중요하면 그 화면 높이에서 내 얼굴이 정확하게 나오는지, 요게 이제 어쨌든 그 강의, 줌 강의라는 게 사실 얼굴을 그렇게 많이 보거나 그러진 않지만 어찌됐든 사람이 봤을 때 뭐 이렇게나 이렇게나 이렇게 돼 있지 않기 위해서는 조금 이런 그 각도나 이런 게 중요하고요. 조명도 상당히 중요하다기보다는 어쨌든 저는 준비한 이유가 일단은 뭐 이렇게 강, 광, 빛 이렇게 하고 있는데, 실제로 줌 어차피 요만한 화면에서 얼굴이 보이냐 안 보이냐 이런 것도 있겠지만 그래도 강의 듣는 분들이 제가 말하는 것이나 이제 표정이나 이제 그런 것들을 좀 같이 보면 또 재밌지 않을까 싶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제가 어쨌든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 마이크가 중요하고, 지금 여기 보면 좀 과하게 세 대를 배치했어요. 그래서 메인은 그 인터넷선을 꼭 저는 꽂고, 혹시라도 인터넷이 튕길까봐, 그리고 요거는 메인 카메라로 하고 있고요. 요 오른쪽은 아마 제가 채팅창 그리고 카톡을 켜놨을 겁니다. 아마 카톡이 꺼져 있는데 어쨌든 채팅창 그리고 줌에서도 채팅이 있고, 제가 사전에 그 강의를 공지하고자 하는 내용들이나 이제 주의사항을 저도 까먹다 보니까 그런 거를 여기다 적어놓고, 요거는 이제 모니터링, 그러니까 실제로 제 화면이 갑자기 안 나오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제가 강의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여러 대 해놓는 이유는 진짜로 실제 오프라인 강의에서는 제가 이 여기 화면만 앞에 있는 관객분들만 보고 강의를 하면 되는데 그러지가 않거든요. 실제로 줌 강의 같은 경우는 혼자 떠들어야 되고 그 온라인상에 채팅 대답하는 경우도 없고 채팅으로만 거의 저도 그 텐션을 올려서 강의를 해야 되다 보니까 조금 어려움이 있는데 어찌 되었든 최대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목마를 때 마실 수 있는 이런 음료수가 필요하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녹차, 살은 안 빠지지만 녹차를 좋아해서 녹차는 제가 일하는 사무실에서 좀 훔쳐왔습니다. 지금 여기 조명을 두 개 켜놔가지고 사실 눈이 좀 부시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직 40분 정도 남았는데, 50분 정도 남았는데, 제가 이제 강의안을 이렇게 항상 이렇게 출력을 합니다. 흑백으로. 그래서 여기 강의 안에서 이제 실제로 어떤 분들은 여기 그 옆에 스크립트 같은 거 이렇게 보고 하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이렇게 좀 아날로그로 이렇게 포인트 같은 거 놓치지 않으려고 하고 있는데, 이따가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진짜 시작되어서 바로 인사 바로 하고 합니다.
그러면 저희 임재영 선생님을 뜨거운 박수로 적어주세요.
두근두근 두근.
네. 여기에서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네, 이제부터 간단한 소개 듣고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8시, 2월 19일 8시에 강의를 하게 된 임재영 손해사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강의를 잘 해서 조금 많이 초과됐지만 1시간 반 정도 하고 강의를 잘 마쳤답니다. 지금 시간은 9시 47분입니다. 오늘 한 100분 정도 이렇게 강의를 잘 들어주셔가지고 했는데, 좀 죄송하게 제가 강의를 그러니까 이 주제로 되게 많이 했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지연돼서 거의 한 30분 넘게 초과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감사하게도 늦게까지 강의를 잘 들어주셔가지고 저는 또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제가 말이 많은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늦은 시간까지 강의 들어주시고 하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라는 말씀을 전달드리고 싶고, 어쨌든 이렇게 줌 강의를 통해서 오늘 뭐 제가 지금 경기도 광명에 있고 집은 서울이지만 정말 오늘 참여해주신 분들이 전국에서 다 공간을 초월해서 많이 다들 참가를 해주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고, 제 어떻게 보면 실력을 좋게 봐주실 수도 있고 형편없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떤 분들은 제가 마음에 들어서 다른 고객분들이 사고 났을 때 보험 관련해서 어려움이 있으실 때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줌 강의를 통해서 제가 손해사정사로서 아니면 보험 설계사로서 뭔가 하는 것들을 보여드릴 수 있는 자리여서 되게 뿌듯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